Ready, go. 좋아. 좋았어. 그대로 있어. 펴지면 안 돼. 동인아. 저쪽으로 자주 간다. 자꾸 간다. 손목, 손목, 손목 오그려. 손목 오그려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래. 됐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야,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아, 제발 잡았어.
좋아. 현승이도 지쳤다. 보니까 손이 안 져진다, 보니까. 게임 멋지다. 현승이 또 친다, 그래. 막아야 된다. 그렇지, 돌려. 와, 야, 그게 풀리노.
와.
동인아, 오케이. 돌려. 아까처럼 돌려봐. 돌려, 돌리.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돌리라. 더 위로 잡고, 더 위로. 그렇지. 야, 야, 코치 하니까, 야, 새끼 봐라, 이거. 위로 올려놔. 그렇지.
와.
현승아. 마지막까지 현승이가 많이 지쳤단 말이야.
와, 너무
야, 위로 올라가잖아, 자꾸. 네가 올라가. 그래도 돌리고 있어.
와! 아,
이야, 동인이 처음으로 한번 이쁜 짓 하네.
와.
마지막에.